안녕하십니까. 초결가 백오십삼 번째 시간으로 소추휴득혼이라는 구절을 설명드립니다. 쓸 소자와 탈추자를 혼동하지 말아라 이런 뜻입니다. 휴, 휴, 득, 혼. 쓸 소자는 왼쪽에 손수가 있지요. 네, 이 손수에 대해서는 이제 익숙하시리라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비추자가 있는데요. 원래 비추자는 대나무 죽 밑에 이렇게 쓰기도 하지만 위에 대나무 죽이 없이 쓰기도 합니다. 비추자의 경우에 말입니다. 이 비추자에 보면 위에 또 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덮을며 수건건 이렇게 되어 있죠. 이 글자를 쓸 때에 이 왼쪽은 거의 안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부분은 원래는 이렇게 써야 되는데 또 오니까 이렇게 써야 되겠지만 그와 같이 쓰지를 않고 이 위를 곧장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이걸 쓰고요. 이걸 쓰고요. 그리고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비추자를 쓸 때에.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걸 쓰면 이렇게 쓰면 비추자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여기 이 복잡한 부분을 더 줄여서 더 줄여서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오고요. 여기 복잡한 걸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요. 그래서 비추가 이렇게 되는 거죠. 떼서 이렇게 써도 됩니다. 연결해서 쓰니까 이와 같이 되었다는 거죠. 쓸소, 쓸소입니다. 탈추, 연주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탈추자의 경우에 이런 글자는 사실상 흔치 않습니다. 이 글자를 쓸 일이 얼마나 있겠어요. 왼쪽 편에 손수는 그대로 쓰고요. 오른쪽 편에 꼴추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죠. 이 글자를 구체적으로 다 쓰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야 될 겁니다. 밑에랑 연결해서 이렇게 써야 되겠지요. 그런데 이걸 이 글자가 왼쪽 편에 오는 경우도 있고 오른쪽 편에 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 글자의 경우에는 오른쪽 편에 이 꼴추자가 놓여 있는 것이지요. 추나라 추라든가 뭐 이럴 때는 왼쪽 편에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왼쪽 편에 손수라고 하는 정보가 이미 있고 이 꼴추가 올 때에는 위에 있는 이 부분 여기에서 내려오는 여기에서 내려와서요. 곧바로 여기까지 오고 이렇게 쓰면 여기 좀 줄이고요. 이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옮기면 이렇게 되는 거죠. 탈추. 지금 이 초결가에서 이와 같이 썼을 때 쓸소와 탈추자가 헷갈릴 수 있다. 흡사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구분 잘 해라 이런 뜻입니다. 쉴휴는 이전에도 나왔죠. 쉴휴입니다. 이 쉴휴자 밑에는 예, 한 이를 밑에다 붙인다 그랬죠. 이 쉴휴에서 왼쪽 편을 그냥 이렇게 가지고 와도 괜찮아요. 사람이 늘려. 여기 밑에 바닥이 있으면 쉴휴입니다. 그 다음에 얻을 득 이와 같이 되죠. 이렇게 되죠. 왼쪽 얻을 득 붙여서 쓰니까 이렇게 된 거고요. 얻을 득입니다. 혼 삼수변 이와 같이 되었고요. 그 옆에 이 부분은 이렇게 감아가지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밑에 비수비는 똑같은 모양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이와 같이 쓰게 되면 네, 이렇게 쓰면 이게 섞을 혼자가 됩니다. 또 똑같은 모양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을의 석점으로 쓰기도 한다고 했지요. 삼수변에 이렇게 써도 혼자가 됩니다. 이와 같이 써도 되고 이와 같이 써도 됩니다. 그래서 소추 휴득혼, 쓸소, 추, 휴, 득, 혼, 소, 추, 휴, 득, 혼, 소, 추, 위를 요렇게 써도 됩니다. 추 이렇게 써도 되고요. 휴, 득, 혼. 쓸 소자와 탈추, 예, 구분 잘 하시기 바랍니다.